선생님은 이제 구와 절을 한 번에 얘기할 때 그냥 덩어리라고 얘기해요. 왜냐면 구도 덩어리고 절도 덩어리니까. 이해됐습니까? 덩어리, 구와 절의 특성에 대한 얘기를 3부에서 하겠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구와 절을 성격상으로 나눠보겠다. 예, 이제 구와 절을 우리가 10개를 배웠어요. 10개를. 일단 구를 얘기하면 명사구, 전치사구, 형용사구, 부사구라는 4개의 구를 배웠고 절은 6개를 배웠죠. 절은 무슨 절 배웠죠? 명사절, 관계사절, 부사절, 동명사절, 투부정사절, 분사절. 이렇게 6개의 절을 배웠거든. 합쳐서 10개의 구와 절을 배웠는데 얘네들을 성격상으로 나누게 되면 이게 성격이 10가지라고 하면 정신이 없을 거 아니야. 성격이 다행인 건 세 가지로 나눠져요. 딱 세 개의 성격으로 나눠지거든. 그 세 개의 성격으로 나눠서 설명을 해보겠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첫 번째 성격이 뭐가 되냐면 주어, 목적어, 보어 자리에 공통적으로 나타나는 덩어리가 있어요. 주어, 목적어, 보어 자리에 공통적으로 나타나는 덩어리를 우리가 뭐라고 부를 거냐면요. 명사적 덩어리라고 부를 거예요. 명사적이라는 말은 원래 그 영어학에서는 요 표현이 이제 nominal이라는 표현으로 쓰이거든. 뭐 명사류의 뭐 이런 뜻으로 쓰이는 말인데 선생님은 이제 명사적이라는 말로 이 표현을 합니다. 뭐죠? 이 표현을 설명합니다. 명사적 덩어리에는 명사적 덩어리라고 하는 것은 공통적으로 주어나 목적어나 보어 자리에 나올 수 있어요. 주어도 될 수 있고 목적어도 될 수 있고 보어도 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런 덩어리에는 뭐가 있습니까? 덩어리는 구와 절이라고 그랬죠? 명사구, 동명사절, 투부정사절, 명사절, 대명사. 이 다섯 가지의 대명사는 이제 구와 절을 대신하는 말이야. 명사적 덩어리 앞에서 설명한 명사구, 동명사절, 투부정사절, 명사절. 이 네 개를 대신하는 말이 대명사거든. 그래서 대명사까지 합치면 다섯 개가 이제 명사적 덩어리에 해당될 수 있는 애들인데 얘네는 공통적으로 주어, 목적어, 보어 자리에 들어갈 수 있는 애들이다라는 얘기입니다. 이해되셨죠? 그 다음에 두 번째로 명사를 뒤에서 수식하거나 보충 설명하는 덩어리가 있습니다. 얘를 우리가 뭐라고 부를 거냐면 형용사적 덩어리라고 부를 겁니다. 형용사적 덩어리라고 부를 것이고요. 형용사적 덩어리는 무슨 역할을 해? 라고 하면 명사를 뒤에서 수식하거나 아니면 보충 설명하는 역할을 한다. 보충 설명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문장 성분으로 얘기하면 C라는 문장 성분이 있어요. 보어. 보어로 쓰이거나 아니면 우리가 관계사절 같은 경우는 이제 계속적 용법이라고 보통 우리나라에서 설명하는 용법이 있거든. 이게 보충 설명하는 역할이에요. 그래서 이 형용사적 덩어리, 명사를 뒤에서 꾸미거나 아니면 보어로 쓰이거나 계속적 용법으로 쓰이는 보충 설명하는 역할을 하는 이 덩어리에는 어떤 구와 절이 있느냐? 첫 번째가 형용사구. 형용사 핵심이 되는 형용사구. 두 번째가 전치사구.
세 번째가 to부정사절, 네 번째가 관계사절. 어? 하나 빠졌어요. 다시. <laughs> 다시. 다시 첫 번째 형용사구, 두 번째 분사절, 세 번째 전치사구, 네 번째 to부정사절, 다섯 번째 관계사절. 쓸 필요 없습니다. 나중에 다 배워요. 이것들이 형용사적 덩어리입니다. 근데 앞에 to부정사절이 있었는데 여기 또 to부정사절 있잖아. to부정사절은 모든 덩어리로 다 쓰여요. 그래서 복잡한 애야. 그 다음에 세 번째 부사어로 쓰이는 덩어리가 있습니다. 부사어로 쓰이는 덩어리를 우리는 뭐라고, 부사어라고 하는 건 이제 문장성분 A, 문장성분 A를 얘기하는 거고요. 문장성분 A로 쓰이는 덩어리가 있는데 이걸 우리가 뭐라고 부를 거냐면 부사적 덩어리라고 부를 거야. 그러니까 문장성분 부사어로 쓰이는 애들을 부사적 덩어리라고 부를 겁니다. 부사적 덩어리에 해당되는 구와 절에 뭐가 있느냐? 첫 번째 부사구, 부사구, 두 번째 전치사구. 이거 형용사적 덩어리도 봤잖아. 그죠? 네. 형용사적 덩어리도 되고 부사적 덩어리도 됩니다. 세 번째 to부정사절, 네 번째 부사절. 그 다음에 다섯 번째가 좀 골치 아픈데 분사구문이라는 새로운 개념을 들여올 거야. 선생님, 왜 분사구문? 우리가 배운 그 구와절에는 분사구문이 없었는데 왜 분사구문이라는 개념을 들여오시죠? 분사구문이라고 하는 게 되게 복잡한 게 이거예요. 뭐냐면 분사절이라고 하는 것이 사실은 부사적 덩어리로 쓰이는 경우가 있어. 분사절이. 근데 그 분사절이 형태가 좀 다른 애가 또 나와. 그 형태가 다른 애를 분사절이라고 부르기가 좀 애매하거든. 그러니까 앞에 접속사 같은 게 남아있는 애들이 가끔 있어. 그럼 걔는 분사절은 원래 접속사 같은 게 없어요. 그러니까 앞에 접속사가 있는 형태의 분사절을 그냥 분사절이라고 부를 수가 없는 거야. 그래서 걔 이름을 뭐라고 불러? 분사구문이라고 부르는 거야. 그리고 우리가 형용사구라고 배운 애는 사실은 형용사구는 형용사적 덩어리이기 때문에 여기 나올 리가 없잖아. 근데 여기 나오는 애가 있어요. 또 형용사적 덩어리 중에. 형용사구라든지 이런 애들. 걔네들을 또 뭐라고 불러? 그래서 분사구문이라고 부르는 거야. 그러니까 분사구문은 좀 애매한 애들, 애매한 애들을 이제 모아놓은 덩어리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알겠어요? 그래서 애매한 애들 모아놓은 그 분사구문이라는 것으로 부사적 덩어리 다섯 번째를 설명을 하도록 할 겁니다. 분사절이 가장 흔한 분사구문의 형태인 게 맞아요. 그래서 연결은 돼 있지만 좀 다른 것이다 라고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무튼 중요한 건 부사적 덩어리가 있는데 얘네들은 무슨 역할을 한다? 부사로 쓰인다.